<laughs> 안녕하세요. 비보티비 구독자 여러분, 송찰리예요. 오늘 이렇게 저를 인터뷰 와주신다고 들었어요. 그런데 어쩌죠? 오늘은 인터뷰를 하지 못할 것 같아요. 갑자기 아빠가 구두 공장을 물려주셨지 뭐예요? 아, 구두 공장이라니 말도 안 돼. 그러나 저에게 구두 공장을 성공시킨 멋진 선배님이 계시거든요. 오늘 그 선배님을 만나볼 거예요. 제 복장이 마음에 드시나요? 제 복장을 마음에 들어 하셔야 할 텐데. <laughs>
잠깐, 잠깐.
어?
저게 누구지?
어?
저 빛나는 구두. 아니, 저 복장은? 아니, 당신은 송찰리!
호찰리 선배님!
<laughs> 너무 반갑습니다. 우후! 아니, 여기까지 왕림해 주시다니.
와! 아니, 전화통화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 이렇게 되었어요.
아니, 진짜요.
예. 아니, 나 킹키부츠 막 연습하는 거 보니까 나 저거 가서 가까이 가서 구경하고 싶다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럼.
언니 한번 구경 가.
요즘에는 또 그렇지.
내가? 야, 구경 가도 돼?
제작자 좋아 좋아 뭐든 다 좋아.
놀자.
우리도 그게 홍보가 될 수도 있는 건데.
좋네. 누나가 한번 갈게, 진짜 갈게.
네.
그래서 기왕에 오는 거 킹키부츠가 올해 또 10주년이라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작은 카메라 몇 개 들고 왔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세상이 생각보다 굉장히 크네. <laughs> 너무나도 크네. 정말로 크네. 그리고 되게 많이 오셨네.
<laughs> 진짜
아니, 사실 우리 이 킹키부츠 10년 역사상 배우가 아닌 사람이 이 부츠를 신은 건 제가 거의 처음이라고 알고 있어요. 설마
이것도 그거야? 그거 브로드웨이에서 다 직접 공수 느낌?
맞아요. 다 해서, 예, 그렇게 한 거라서.
오. 아, 그래서 제작진분들이 6걸음 이상 가지 말라고 하더라고. <laughs> 어차피 나는 못 가. 6걸음 이상 못 가니까 그러면 신발 벗고 편한 분위기 속에서 한번 만나볼까요?
벗고
연습실 현장으로 바로 갑니다. Let's go!
Go!
아니, 그 유명한 1막의 엔딩씬.
1막 엔딩 연습하는 거예요, 지금.
대박.
이게 원래 트레드밀이 돌아가고 하는 거니까 연습 많이 해야 돼.
아, 너무 신나. 엔젤들, 엔젤들.
엔젤들.
예.
와! 안녕하세요.
우리 송은이 선배님 오셨어요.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킹키부츠의 열혈 팬 송찰리 인사드립니다. 제가 그래도 킹키부츠를 한 서너 번 봤기 때문에 나이치 이기신 분들도 있고, 아이고 우리 후배님도 계시고, 안녕하세요.
그렇죠, 그렇죠. 있고. 저기 강홍석 씨.
아유,
그리고 또 우리 지금 훈찰리, 훈찰리, 석훈 찰리, 우리 서경수 롤라.
아유, 아이고,
그리고 지금 은희 누나가 돌아와서 제일 환호했던 게 엔젤들이 튀어나왔을 때. 엔젤들.
멋있어. 너무 압도된다 진짜.
압도됐죠? 잠깐만요.
압도된다.
한 번 더 압도시킬게요. 엔젤들 들어와!
아이고. 와. 롤라의 새끼들. 아, 대단하다. 우리 오늘 킹키부츠를 10주년을 기념하면서 또 우리 비보에서 또 작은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우리 배우분들과 함께 되는 그 화합의 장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어떠세요?
좋습니다.
좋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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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즌 6번째이자 10살을 맞이한 킹키부츠의 주인공분들을 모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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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자 소개를 좀 한 번씩 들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찰리 역할 하고 있는 이석훈입니다. 반갑습니다.
찰리 역할의 김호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로렌 역의 김환희입니다.
저도 로렌 역의 나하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남자 롤라의 강홍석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우주를 담고 있는 롤라 역을 맡고 있는 서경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돈 역의 전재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돈 역할의 심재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최고령 돈 고창석입니다.
예! 오늘 사실은 여기 있는 분들 말고도 다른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우리 찰리 역에는 김성규 씨, 그 다음에 이제 신재범 씨 이렇게 있고요.
롤라에는 박은태 선배님, 그다음에 최재림 배우 이렇게 있습니다.
네.
저희 로렌의 대대들보 김지우 선배님이 계십니다.
이거를 보시는 많은 분들의 얘기가 배역마다 어떤 캐스팅이 역할을 소화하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뮤지컬이다 이런 얘기가 많아요. 서로 한번 얘기해주면 어떨까요? 이 자리에서.
저는 석훈이 형 할 때는 좀 진중하니까 또 진중한 또 찰리의 모습이 나오고 또 호영이 형 할 때는 에너지가 워낙 좋은 사람이다 보니까 에너지틱한 어떤 모습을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홍석이의 롤라는 뭔가 좀 강하고 약간 파워풀한 본디 약간 흑인의 어떤 그런 느낌이 있고, 제가 봤을 때 경수는 굉장히 좀 섹시하고 코믹적인 부분이 굉장히 또 잘 드러나고, 네, 그래서 완전 달라요. 하고 있으면 분명히 똑같은 역할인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나가는 이게 톤이나 대사도 사람에 따라서 다 달라지니까.
특히나 롤라들은 이 표현할 게 많잖아요. 그걸로 경쟁도 하나요?
아, 그런 거는 전혀 없고요.
저희는 그런 거 없고 아예 서로 같이 갖다 써요.
네, 갖다 써요.
뭐 대사를 조금 수정을 한다든가 이런 것들도 뭐 좋은데 하면은 서로 같이 완전 쉐어를 많이 하는 편이에요.
같이 쓰고
여기 안 계신 최재림 배우랑 박은태 배우도 같이.
네네네네네.
롤라는 표현할 게 많아서, 근데 찰리는 약간 그래도 좀 눌러주는 역할이라.
있어? 아니 난 내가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생각은 잘 없는데. 아니 난 내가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니까 그런 생각은 잘 없는데.
오케이 오케이.
내 거 갖다 써! 이런 느낌.
이 찰리의 성장 스토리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찰리들이 사실 어찌 보면 조금 더 입체적인 어떤 모습들을 좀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어떤 기교 이런 거보다 좀 내적으로 갖고 가는 것들이 좀 많고, 근데 그 내적인 것들을 속으로만이 아니라 겉으로도 표현을 이제 해야 되니까 그런 걸 할 때 그 표현 방법에 있어서 각자 이제 너무 다른 사람들의 어떤 표현 방식을 보고 공유를 하게 되죠.
아니 근데 사실은 이렇게 뭐 얘기를 나누는 것보다도 이 캐릭터별로 대표 이 넘버들을 하나 좀 들어보면 어떨까 싶은데, 혹시 이 자리에서 돈이 그 킹키부츠 입고 나오는 씬 거기에 한번 거기.
그땐 우리가 지켜줄게. 다 비켜라 나왔다. 또 친구들도 함께다. 네가 불안하고 힘들 때 그땐 우리가 지켜줄게. Yeah, yeah, yeah.
브라보!
브라보, 잘한다. 엔딩에 돈이 등장할 때 파트죠?
진짜 너무 잘 아셔가지고 신기하다.
역시 찐이시구나, 선배님.
너무 잘 알지?
네. 잘 아셔서 대화하는 게 너무 수월한 것.
대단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은 롤라는 기왕 이렇게 된 거 부츠 신고 신으면 이 텐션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거든요. 부츠를 신고 좀 해보면 어떨까요?
누가 뭐라 해도 높여줘. 뻔한 건 no no.
오케이, 오케이. Sex is in the heel 이것만이 진리. 아.
Sex is in the field 내 말 알지 베이비.
올려줘 아찔한 높이로 높여줘 15cm 위로. Sex is in the heel 알잖아 자기.
그것도 한번 해줘요. 이창호 씨한테 뺏긴 노래도 한번 해줘요.
그거 태권 롤라요? 오케이, 1, 2.
Elections M, here I am, yes ma'am.
이런 느낌?
와! 서경수 씨도 한번. 네? 이창호 씨한테 이대로 뺏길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노래를. 네.
Say my name, 롤라.
롤라를 흉내내는 이창호 씨를 흉내내는.
아니 근데 진짜 리스펙합니다 진짜.
자, 이렇게 텐션이 남다른 킹키부츠의 배우분들을 만나보고 있는데요. 이제부터는 비보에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킹키 오락관! 모셔봅니다. 나와주세요!
내가 빠진 방식 따윈 잊어줄래? 새로운 미래를 준비해.
헤이!
잘 봐, 새 시대의 price and style. 지금 신상 볼래? 일어나 자 시작해 우리 킹키들의 혁명. 소리 질러봐 yeah yeah. Say yeah yeah. 소리 질러봐 yeah yeah. Say yeah.
아! <laughs> 와우! 자, 그럼 지금부터 킹키팀과 부츠팀으로 나눠서 킹키 오락관을 진행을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냥 맨입으로 할 수 없잖아요, 여러분들. 선물을 소개합니다. 특별히 준비한 한우는 우승한 팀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그러면 킹키 부츠팀. 자, 그럼 킹키팀 뭐, 응원 있나요, 응원?
자 시작해 우리 킹키들의 혁명. 킹키.
예! 1, 2, 3, 4. 자, 1, 2, 3, 4.
나의 킹키.
오늘도 킹키하라. Everybody say yeah, yeah, yeah.
자, 킹키오락관 제 첫 번째 라운드는요, 바로 이풀기 퀴즈로 준비했습니다. 초성 퀴즈! 9월 7일 첫 곡인데 다 목 쉬는 거 아니죠? <laughs> 자, 좋습니다. 초성 퀴즈 많이 해보셨을 텐데 그 노래 제목에 초성만 보여드릴 거예요. 아시는 분들은 구호를 외치시면 정답을 외쳐주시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뮤지컬 스타일로 한 소절씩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첫 번째 퀴즈 드립니다. 리을, 리을, 리을.
킹키! 킹키!
킹키!
랄랄라!
랄랄라! 아닙니다.
부츠!
부츠!
라라라!
정답입니다. 정답인데 절반의 정답이에요. 한 소절 불러주셔야 돼요. 자, 한준영 배우.
사랑 노래 함께 불러요.
자, 뮤지컬 스타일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둘이서 랄랄라.
잠깐! 저게 무슨 뮤지컬이야! 맞아. 저게 무슨 뮤지컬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뮤지컬일까요?
함께 불러요 둘이서 랄랄 랄랄.
안 맞아, 안 맞아. 에이, 이게 무슨 뮤지컬이야? 이게 무슨 뮤지컬이야? 이게 무슨.
라! 너무 좋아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이거는 연습 게임이었습니다.
예.
자, 본격적인 첫 번째 퀴즈입니다.
예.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전혀 모르겠네.
뭐야?
너무 쉬운 곡이에요. 노래방 애창곡이죠. 노래방 애창곡.
아! 부츠! 부츠!
자, 한준영.
Tears!
정답! 자, 무대 볼게요.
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 잠시 너를 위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에이! 헤이! 에이! 헤이! 뭐야? 잘하고 있잖아.
왜? 이렇게 하라며! 아, 이렇게 하라며! 이렇게 하라며!
야!
너랑 뭐가 달라? 너랑 뭐가 달라? 이렇게.
1점 드립니다. 예! 다음 문제 드립니다.
짜요?
짜요.
짜요? 킹키 찐이야?
정답! 자, 어떻게 찐이야를 표현할지. 자, 간다, 간다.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5, 6, 7, 8.
아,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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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정말 찐이야.
잘한다. 짜가 나타났다 지금. 아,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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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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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 난 불러주잖아.
앙상블, 앙상블.
아니, 자, 이거는 어떤 뮤지컬인가요?
관객과 함께하는 이머전시 뮤지컬이라고 대학로에서. 네.
관객과 함께하는 이멀전시 뮤지컬이면 응급실이요?
이머시면데 이멀전시.
Immersive, immersive?
Emergency는 뭔가 삐요 삐요 이거 아닌가요? 1점 드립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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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다음 문제 드릴게요.
킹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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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sorry!
정답!
5, 6, 7, 8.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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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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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까.
이게 뭐야!
뮤지컬! 뮤지컬! 뮤지컬!
이게 뭐야!
연결됐어! 연결됐어!
이게 뭐냐고 나한테 어떻게 사과할 거야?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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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난 너의 사과를 받아들이겠어!
아, 잘한다.
2대1입니다.
2대1, 2대1이에요. 다음 문제입니다.
아, 정답! 킹키부츠!
킹키 부츠라고 하셨는데요?
킹키 킹키 킹키부츠! 킹키부츠! 킹키팀! 킹키팀!
하나야, 하나야.
부츠!
침착해.
예! 킹키 부츠!
땡! 아니야! 땡!
부츠!
자, 부츠팀 기회 있습니다.
살다가.
정답이에요!
살다가 살다가 너 지칠 때.
재밌으세요?
네! 행복합니다. 아, 진짜 재밌다.
마지막 문제라고 또 아쉽게.
맞춰야 돼.
자, 가겠습니다.
부츠!
자!
부츠!
자!
밤양갱?
오! 정답입니다!
뮤지컬 한번 디자인해 보시겠어요? 같이 또 이렇게 디자인할 시간 좀 드릴게요.
그거 하면 안 돼요? 뭐? 이렇게 해서 형이 복화술로 앉으시면 제가 럭시를 할게요.
와!
내가 먹고 싶었던 건
자, 우리 최재현 엔젤과 함께하는 호흡입니다. 시작!
떠나는 길에 네가 내게 말했지. 너는 바라는 게 너무나 많아.
와!
잘했어. 아, 잘했어.
1점 드립니다. 와, 우리 팀 짱이다. 자, 이러면 3대 역전이 됐어요. 킹키 오락관 두 번째 함께 해볼 게임은요. 일심동체 퀴즈! 일심동체 퀴즈는 음악을 드리면 좀 흥을 돋구다 제가 어떠한 단어를 제시어로 드리면 몸으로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맞으면 점수를 가져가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자, 화이팅!
빨리 빨리!
오케이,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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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갈게요. 자, 음악 주세요. 제시어 드립니다. 잘 들으세요. 펜싱. 하나, 둘, 셋, 둘, 셋. 우와! 야! 이거는 모두가 똑같아.
아니, 선배님, 죄송한데 손이 있어요.
아, 뒷손!
뒷손! 뒷손! 뒷손!
자, 9분이 손을 붙였는데 한 분만 허리에 손을 얹은 분이 있어요. 자, 부츠팀 승리! 동시에 가나요? 이번에 동시에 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자!
오케이, 오케이. 자, 음악 주세요. 문제 드립니다. 제시어는 마이클 잭슨. 하나, 둘, 셋, 둘, 셋.
마이클 잭슨. 하나,
이거는
셋. 아, 여기는 넷은 뭐야? 아니, 그래도 정성껏 해준 킹키팀에게 1점 드립니다. 아, 힘들어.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1대1이에요, 이제. 자.
텔레스! 오, 텔레스! 야, 탱고! 탱고다! 오, 텔레스! 오, 텔레스! 뭐야? 오, 텔레스! 오, 텔레스! 오, 텔레스!
드립니다. 제시어 드릴게요. 역도. 하나, 둘, 셋. 자! 김연아. 자, 3대4 한 번 더 가겠습니다.
한 번 더 해.
하! 쓰리엔젤. 쓰리엔젤.
여러분 못 들었죠? 못 들었지? 못 들어. 아무도 못 들었지?
왜요, 왜요?
재훈이가 Hello 했더니 <laughs> 하나가 너무 이거 없지?
말은 안 했어. Hi. 그래! 우리도 할 수 있어.
왜 너에게서 안영미의 냄새가 날까?
포즈만 있어요, 포즈만.
예!
와우. 와.
어머, 잘해. 어머, 어머.
매력있지, 잘생겼지, 어디 하나. 매력있지, 잘생겼지, 어디 하나
아자, 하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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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야!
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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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
자, 드릴게요. 수영. 하나, 둘, 셋, 셋. 야, 그래서. 잠깐만. 어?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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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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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 다리. 움직였어, 움직였어.
킹키부츠 팀이 킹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앞에 했던 음악 초성 퀴즈 딱 한 문제로 우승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준영아, 준영아, 잘 들어라. 알지? 잘 봐라.
하나야, 하나. 킹키야? 응? 킹키라고. 킹키! 오케이.
킹키부츠의 10주년 세리머니를 장식할 오늘의 마지막 문제. 하나, 둘, 셋. 킹키! 킹키!
뮤지컬!
정답입니다!
아, 뮤지컬.
하나, 둘, 셋, 넷. 내 삶을 그냥 내버려. 음악과 춤이 있다면
난 그대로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뮤지컬 맞춰주신 킹키팀이 오늘의 우승팀입니다. 축하합니다. 자, 진짜 멋진 우리 앙상블 분들 이렇게 열심히 하기 때문에 킹키부츠는 더 빛날 수밖에 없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킹키부츠 보시고 여러분들의 인생도 킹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Everybody say
yeah, yeah, yeah.
네가 힘들 때 곁에 있을게, 삶이 지칠 때 힘이 돼줄게, 인생 보일 때 항상 네 곁에 난 언제나 함께 함께 할게.
예!
힘들 때 곁에 있을게, 삶이 지칠 때 힘이 돼줄게, 인생 보일 때.